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날마다 주님과 함께. 이 시간 말씀에 제주 반석교회 문영걸 목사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갈라디아서 6장 3절입니다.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이 시간 이 말씀을 본문으로 스스로 속이지 말라 라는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실을 직면하는 것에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지 않거나 또는 그 반대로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 모습은 세상에서의 모습과 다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의 영적 삶에서 중요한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속이지 말아야 하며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첫째, 자기 자신을 올바로 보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스스로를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이는 단지 자만심을 지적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우리가 스스로의 영적 상태를 진지하게 돌아봐야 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진정한 영적 성장은 자신을 바르게 아는 데서 시작됩니다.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바울이 말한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라는 표현은 우리의 참된 상태를 드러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지만 세상의 기준에 의해 자신을 과대평가하거나 심지어 영적으로 자만심에 빠질 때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한 상태를 야고보서 1장 23절 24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양이 어떠한 것을 곧 잊어버리거니와. 말씀은 우리에게 진리를 비춰주는 거울과 같습니다. 자신을 제대로 보지 못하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성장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매일 자신을 비춰보는 삶이야말로 스스로 속지 않는 첫걸음입니다. 둘째, 스스로를 높이는 자를 경계해야 합니다.
죄된 인간은 자기 자신을 높이고 싶어하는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교만이 가져오는 결과에 대해 반복적으로 경고합니다. 오늘 본문도 자신을 과대평가하는 것이 영적 속임임을 명확히 말합니다. 스스로를 높이는 마음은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잠언 16장 18절의 가르침은 무엇입니까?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교만은 영적 삶에서 가장 위험한 함정 중의 하나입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높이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를 낮추십니다. 교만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은혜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되기에 우리는 늘 자신을 낮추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때문에 예수님은 누가복음 18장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에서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자랑한 바리새인이 아니라 자신을 낮춘 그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태도가 무엇인지 분명히 보여줍니다. 스스로를 높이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겸손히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셋째, 참된 자랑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교만을 경계하라고 경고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자랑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대해 생각하게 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스스로를 자랑하기보다 그리스도 안에서 자랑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고린도전서 1장 31절의 말씀입니다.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이는 우리의 삶의 모든 초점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맞춰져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의 자랑은 일시적이고 무의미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의 자랑은 영원하며 우리에게 참된 만족을 줍니다. 우리의 자랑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근거해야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바울은 자신의 모든 업적과 그 지위를 배설물로 여길 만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가치를 높게 평가했습니다. 우리도 세상의 가치관을 내려놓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기쁨과 자랑을 발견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겸손과 성찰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자신의 삶을 날마다 점검하십시오. 교만을 내려놓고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오직 그리스도를 자랑하십시오. 오늘 말씀을 통해 자기 자신을 올바로 보는 것의 중요성과 또 교만의 위험성, 그리고 참된 자랑의 대상이 무엇인지를 배웠으니 이제는 스스로를 속이지 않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서는 삶을 통해 진리 안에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날마다 주님과 함께. 지금까지 말씀의 제주 반석교회 문영걸 목사였습니다.
CBS.